서울시의사회 부회장 이세라입니다. 아, 최근 정맥내 일시주사 자율점검이라는 내용의 요양급여기준 안내문이 도착해서 회원들께 어떻게 된 것인지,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지금 이 문장만으로 봐서 아시는 분도 이해하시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 음, 저는 조금 이게 내용이 아, 공무원식의 이 문장 아닌가, 그래서 이, 이 얘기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뭐냐 하면, 아, 주사수기료 또는 행위료가 코드로 하면 대략 여섯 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물론 좀 더 나가면, 어, 혈, 그 항암제를 주는 그런 경우도 뭐 있기는 하지만, 뭐 이런 케이스는 외래에서 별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 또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는 좀 어떻게 보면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알면 되는데, 요 여섯 가지는 외래에서 흔히 겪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오늘 여기서의 핵심은 이 번과 육 번을 구분하라는 것이고요. 이 번과 육 번을 구분하는 방법은 정맥에 주사 투입로가 이미 있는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오사라는 것을 청구해야 되고요. 정맥에 주사 투입로가 없는 상태, 그러니까 신규로 혈관에다가 주사를 투입하는 상태에서는 케이케이 공이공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가장 흔히 사용하는 거를 말씀드리면 피하 주사나 근육내 주사는 케이케이 공일공, 그리고 삼 번으로 넘어가서 백 씨씨 미만의 수액을 줄 때는 또는 약물을 줄 때가 있는데 이때는 케이케이 공오일, 이제 백 씨씨에서 오백 씨씨 미만으로, 주로 오백 씨씨 미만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오이, 천 씨씨 정도 사용하는 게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오삼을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자, 정맥 내 투입 경로가 없는데 신규로 혈관 주사를 통해서 약물을 투약하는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이공, 이미 혈관 내에 그 투여 루트 경로가 있는 사람들, 그래서 아이브이를 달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로 준다 그러죠. 그때 약물을 주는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오사를 시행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 약속 코드나 이 연결 코드, 특히나 이제 연결 코드로 대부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이제 원래 안내문으로 돌아가면 아, 케이케이 공이공의 경우에는 신규로 혈관을 확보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때는 치료 재료, 그 정맥 내 유지침을 추가로 산정할 수 있다. 물론 사용한 경우에만 산정할 수 있고, 다시 얘기해 드리겠지만 심평원의 치료 재료로 구입 단가를 신고해야 되고 상한가로만 이 신고되어 있는 비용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외래에서 수면 내시경을 하게 되는데, 이 수면 내시경을 하는 경우에 여러 가지 주사가 사용되죠. 진경제를 사용할 경우에 케이케이 공일공을 할 수 있고, 이제 수액을 달아놨으니까 보통 오백 씨씨를 달고 있는데 이때는 케이케이 공오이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일시적으로 이제 약물을 투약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특히나 포폴을 투약하는 경우 케이케이 공오사, 수액 내 수액이 이제 있는 상태에서 약물을 주는 경우이기 때문에 케이케이 공오사를 사용할 수 있고, 수액이 없는 상태에서로 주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이걸 사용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네, 다만 프로포폴을 전액 본인 부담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케이케이 공오사도 전액 본인 부담으로 사용하라 내용이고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뭐 정리하면 그렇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의사랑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기초자료에 들어가서 처방을 클릭하고 나서 주사제 코드를 입력한 뒤에 그 주사제에다가 더블 클릭을 하면 처방 코드를 이제 수정하고 및 등록창에서 연결 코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연결 코드를 수정하라는 내용, 이거는 개별적으로 사례에 맞게 하셔야 되는 것이고, 프로그램 제공 회사, 서비스 회사에다 물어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자기 병원의 상태에 맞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오소프트라는 거를 저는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케이케이 공일공이 들어가기도 하고, 타마돌이라는 진통제죠. 진통제를 주면 케이케이 공일공이 들어가기도 하고, 백에서 오백 씨씨를 주게 되면 케이케이 공오이가 되기도 하고, 또 일, 천 씨씨, 천 씨씨의 수액을 주면 케이케이 공오삼, 그래서 요런 게 들어갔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이런 것들을 적절히 제거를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저희 병원이 쓰고 있는 오백 씨씨 수액은 이런 코드를 사용하게 되고, 아, 이렇게 되고, 이제 저장을 누르게 되면 저희 병원은 연결 코드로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 있고, 이거는 이제 당연히 합법적인 급여 기준을 지켜가면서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일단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